주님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찬양하게 하시는 이도 주님이시요, 아버지 받으시는 이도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삶 아버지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살아드리고자 갈급합니다. 아버지 주님, 주님의 영을 채워주시옵시사. 아버지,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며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뜻과 때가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확실히 믿는 그 믿음 아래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게 하여 주옵소서. 악인을 좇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의인의 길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올려드릴 찬양은 자, 봅시다. 이렇게 좋은 날 은혜로만. 자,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주 안에 우린 하나. 이렇게 좋은 날. 오늘 하루도 하나님 허락해 주셨죠? 지금 이 시간도 허락해 주시죠. 이렇게 좋은 날, 아름다운 우리의 만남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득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만남을 기뻐해요. 때론 슬플 때도 있고 견디기 힘든 때도 있겠지만 우리 예수님 당신과 함께 늘 동행하셔요.
이렇게 좋은 날 아름다운 우리의 만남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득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만남을 기뻐해요. 이렇게 좋은 날 아름다운 우리의 만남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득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만남을 기뻐해요. 때론 슬플 때도 있고 견디기 힘들 때도 있겠지만 우리 예수님 당신과 함께 늘 동행하셔요. 이렇게 좋은 날 아름다운 우리의 만남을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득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만남을 기뻐해요. 아멘. 은혜로만, only by grace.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 은혜로만 들어가네, 은혜로만 선다네, 우리의 노력이 아닌 어린 양의 보혈로 그분의 임재 가운데 오라 하시네. 우리를 부르신 그곳 은혜로 들어가네. 주님의 그네 범죄한 우리가 어찌 서리요. 어린 양의 보혈이 깨끗게 하시네. 주님, 은혜로 만들어 가네, 은혜로만 선다네. 그분의 우리의 노력이 아닌 어린 양의 보혈로 그분의 임재 가운데 오라 하시네. 우리를 부르신 그곳 은혜로 들어가네. 주님의 그 은혜. 은혜로 만들어가네. 은혜로만 선다네. 우리의 노력이 아닌 어린 양의 보혈로 그분의 임재 가운데 오라 하시네. 우리를 부르신 그곳은 은혜로 들어가네. 주님의 그 은혜로 범죄한 우리가 어찌 서리요. 어린 양의 보혈이 깨끗게 하시네. 주님의 그 은혜. 아멘. 다음 올려드릴 찬양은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창세기 49장 22절 말씀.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우리 첫 번째 아들 윤수환, 두 번째 아들 윤수찬, 세 번째 아들 윤수담, 아, 주님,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때로는 자장가로, 때로는 용기를 주기 위해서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를 참 많이 불러줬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 부모로서 해줄 것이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 세 아들 축복하는 축복의 기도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 수환이, 수찬이, 수담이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세계를 주유하는 주님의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면서 자장가로 불러줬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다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주님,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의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팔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아멘. 맺음 찬양이네요. 주 안에 우린 하나. 주여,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10장 24, 25절 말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10장 24, 25절 말씀. <clears throat> 주 안에 우린 하나 기대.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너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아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